제보를 받고 달려간 이곳에
엄청 신기하더라고요. 저는 태어나서 그런 거 처음 봤어요.
독특한 효도법을 하는 사람이 있다는데 그 수상한 효자의 정체가 궁금합니다.
네, 원래 이 동네가 효자들이 많기로 소문난 동네예요.
제작진은 주인공 출몰 지역에 기다려보기로 했는데요. 그 순간 개화동 효자가 등장했습니다. 급하게 어딘가를 가는 모습인데요. 저 수상한 검은 봉지가 궁금합니다. 제작진은 따라가 보기로 했는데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그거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저 산소에 좀 가려고요.
그 손에 든 거 그거는 뭐예요?
아, 이거요? 이거 그냥 제초제예요, 제초제.
제초제요? 그 농약 아니에요?
아, 농약이죠. 부모님 산소에 좀 뿌리려고 가져왔어요.
아, 산소에 이런 거를 막 쳐도 돼요?
치면 좋죠. 잔디밭에 풀이 하나도 안 나거든요. 물 없이 뿌려주는 제초제예요. 편해요, 이거.
혹시 뭐 이렇게 산소에 농약을 친다니 그를 조금 더 따라가 봐야겠습니다. 곧 산소에 도착했는데요. 도착하자마자 아버님께 인사를 드리고 분주히 제초제를 뿌립니다.
아니, 곧 한식이잖아요. 그 명절에 매번 찾아가지도 못했고요. 그래서 이번 한식에 아버지 산소에 한번 찾아가려고 준비했어요. 산소 갈 때마다 이건 꼭 챙겨가거든요.
그게 산소에 뭐 좋은 점이 있어요?
이게 써보니까 참 편리하더라고요. 이렇게 뾰족뾰족한 풀들을 다 잡아주고 또 안 나오게 이게 잘 막아줘요. 그래서 잔디가 깨끗해지더라고요. 산에서 물 구하기도 힘들고 들고 올라가면 이렇게 무거운데 물에 탈 필요 없이 툭툭 뿌리기만 돼서 되게 편리해요, 이거. 예전에는 가끔 올 때마다 산소가 지저분하면은 좀 이렇게 마음이 불편했거든요. 올 때마다 이렇게 풀 뽑는데도 한계가 있고. 근데 희한하게 꼭 옆에면은 깨끗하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날 옆에 묘 오신 분이 뭘 이렇게 막 뿌리길래 궁금해서 한번 물어봤죠. 그게 바로 이 잔디밭 전용 제초제였어요.
제초제면은 뭐 위험하거나 독하거나 그렇진 않아요?
에이, 요즘 농약은 하나도 안 독해요. 보세요, 보세요. 이거 저독성이에요, 저독성. 독성으로만 보면 우리가 먹는 약 그 있잖아요. 그 아스피린보다 훨씬 약하대요.
효자의 말이 맞는지 전문가를 통해 검증해 보기로 했습니다.
네, 산소로는 안전하게 잡초를 방제할 수 있는 잔디밭 전용 제초제입니다. 저독성 약제이며 인축이나 환경에 안전합니다. 화본과 잡초인 피, 바랭이, 강아지풀, 국화과 잡초인 쑥, 망초, 사초과 잡초인 박농사리 등 잔디밭에 발생하는 대부분의 잡초를 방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한 병 500g이고 물에 희석할 필요 없이 직접 살포할 수 있습니다. 사용량은 한 병으로 25평 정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보통 묘소 한두 개 정도 살포할 수 있는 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용 시기는 잡초 발생 전, 그러니까 잡초가 막 자라기 직전인 3월에서 4월경 1차적으로 뿌려주시면 효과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1년에 연중 2회 정도 살포를 하셔야 되는데요. 3월에서 4월에 한번 하셨으면 8월에서 9월 추가 살포해 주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잡초 발생이 많다고 생각이 되시면 권장량에서 1.5배 정도 뿌려주시면 효과가 좋고요. 그리고 이미 커버린 잡초의 경우에는 효과가 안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그 경우에는 톤앞이라든지 엠시피피라든지 그런 희석제 제품을 써주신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 외 주의사항은 서양 잔디에는 사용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한국 잔디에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또한 나무에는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나무 주변에 뿌려지지 않도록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번 성묘길엔 깨끗한 조상묘 관리로 그동안 챙겨드리지 못한 죄송함도 좀 덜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기념품 및 선물로도 유용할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에는 성묘길에 꼭 준비해 봐야겠습니다. 제품 구입은 농약을 취급하는 농협경제사업장 및 농약 판매장에 문의하면 된다고 합니다. 산소 갈 땐 산소로.